수성못 4. 꽃 피어 무성한 산책로를 열어놓고 사랑을 언약하며 걷기 알맞은 둘레길을 둘러놓고 나는 항상 거기에 있어 주겠다. 누가 와도 좋지만 당신이 와서 앉으면 더욱 푸르러지는 물빛과 당신이 와서 거닐면 더욱 싱그러워지는 수목을 심어두고 나는 항상 거기 있어 주겠다. 세상의 아름다운 덕목은 기다림이다. 기다림은 사랑의 다른 이름. 영욕의 사연일랑 크고 검은 돌 안에 시로 새겨두고 일몰 무렵 나란히 앉은 연인의 모습으로 나는 항상 거기 있어 주겠다. 형용하지만 조용한 눈빛을 하고 대한민국 대구시 수성구 두산동 그대 마음의 푸른 호수. 백년을 있었으니 천년도 천년도 나는 항상 거기에 있어 주겠다.